얼마 전부터 기계식 키보드를 쓰기 시작했는데 palm rest라고 하나요? 손목 거치대를 좀 만들려고 하는데 예전에 쓰고 남은 목재가 있어가지고 어젯밤에 간단히 필요한 사이즈는 그려놨거든요. 원형톱이 있으면 좋겠는데 지금 제가 원형톱을 가진 게 없어서 직소로 해야 될 것 같네요. 직소라면은 반듯하게 잘리지가 않아가지고 그게 좀 그렇긴 한데, 꼭 이런데 모서리를 좀 날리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모서리도 좀 날렸는데 직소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각이 져가지고요. 표면도 갈아가지고 지금 부들부들하고요. 지금 가루가 좀 묻어나오기는 하는데 근데 모서리도 다 각을 깎았고요. 어차피 누구한테 팔 것도 아니고 제가 취미로 한번 그냥 집에서 쓸 거 만들어 보는 정도라 우선은 이 정도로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오늘 낮에 만든 손목 거치대가 니스도 다 말라가지고 아직 조금 냄새는 나는데 뒤쪽에는 좀 접착력이 있는 걸 대충 잘라서 붙여가지고요. 높이를 봤더니 키보드랑 딱 맞더라고요. 역시 직접 깎아서 그런지 곡선 처리도 그렇고 역시 좀 손으로 만든 게 티가 나긴 나네요. 직접 만든 게. 이렇게 자세히 보다 보니까 이쪽에 마치 여기다가 로고나 이름 집어넣으라고 한 것 마냥 남결 무늬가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. 괜히 한번 또 여기다가 제 이름을 넣어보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들어갈 정도 사이즈에 맞게 지금 프린트 해가지고 음. 볼펜으로 그 윤곽을 좀 지금 다 그렸으니까 한번 떼볼게요.
인두질이 끝났는데 음, 역시 예상대로 실패입니다. 이게 멀리서 보면은 좀 그럴듯해 보이기도 하는데 가까이서 보면은 역시 지저분해요. 지저분하네. 여기 만져보면 좀 우둘두둘한 것도 있고요. 음, 좀 우둘두둘한 부분이 생겨서 여기는 한번 사포로 좀 갈아낸 다음에 이 위에 라카를, 니스, 라카가 아니라 니스를 다시 한번 좀 뿌려볼까 합니다. 아무튼 이번 결과는 실패. 결론은 사서 쓰자.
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